예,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보국안민을 하는 데 대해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 질병을 한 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모두가 다 같이 잘 사는 나라, 모두가 다 같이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국민들이 하느님을 지극히 위하는 마음이 되고 사람을 지극히 위하는 마음이 되면 정치 제도를 바르게 정립해 놓으면 되는 것입니다. 남북 통일도 될 수 있습니까? 현재의 제도로는 안 되고 새로운 제도로 하면 됩니다. 현재의 제도로는 왜 안 됩니까? 그것은 어찌해서 현재와 같은 상태가 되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찌해서 현재의 상태가 된 것입니까? 광복이 된 것이 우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미국이 일본에 원자탄을 투하함으로 인해서 일본이 항복을 한 것입니다. 일본군이 물러가기도 전에 소련, 소련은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미국이 삼팔선 이하로는 내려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소련은 김일성을 내세워 북한을 공산화하려고 했고 미국은 이승만을 내세워 남한을 민주주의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남북이 갈라지니 나라 이름은 북한에 주고 국기는 남한에 주었습니다. 남한에서는 나라 이름을 대한민국이라고 했고 북한에서는 인공기를 만들었습니다. 이승만은 미국을 따라 남한을 기독교화할 생각뿐이라서 일제강점기 때 친하던 사람들을 그대로 등용하고 독립운동을 하던 천도교와 단일 정부를 세우려고 했던 사람들을 공산주의자로 몰았습니다. 김일성은 일제 때 일을 하던 사람을 등용하지 않았으므로 천도교와 손잡고 같이 하자고 하였습니다. 남한에서 활동하기가 어렵게 된 일부 교역자들이 북한으로 가서 청우당을 조직하고 많은 도덕을 했습니다. 육이오 전란 때 많은 분들이 남하했습니다.
소련은 김일성에게 남한에서 군대를 양성하기 전에 조속히 인민군을 양성하게 하여 무기를 지원해주고 육이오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낙동강까지 내려갔었습니다. 미국의 지도하에 유엔군의 참전으로 압록강까지 북진했다가 중공군의 참전으로 후퇴하여 싸우다가 현 상태에서 휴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서로 싸우지 않고 화합하여 통일하려고 해도 민주주의로도 할 수가 없고 공산주의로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싸우지 말고 현재대로 살려고 하는 종전선언을 하자는 말이 나오는데 종전선언을 하면 통일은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기독교는 많이 발전했는데 천도교는 왜 발전하지 못했습니까? 이승만 정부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천도교인들을 공산주의자로 몬 것도 있지만 더 큰 원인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고아들이 많아졌습니다. 휴전이 되어 인민군이 돌아갈 때에 전쟁 고아들을 많이 데리고 갔고 한편으로는 교회를 통해서 밀가루, 설탕, 빵 등을 선물로 주면서 포독, 포교 활동을 했습니다. 가난하게 살던 아이들이 선물을 받으려고 교회로 몰려갔습니다. 미군들은 데리고 간 전쟁고아들을 기독교를 믿게 하고 대학 교육까지 시켜 우리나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별로 없었고 미국에 유학을 갔다 온 사람들은 더욱 없었습니다. 미국에서 교육을 받고 돌아온 많은 전쟁고아들이 정부 요직에 앉게 된 것입니다. 천도교인들은 정부 요직에 앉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자연히 기독교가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독립선언 때 의암 손병희 선생님께서 십여 년간 준비하여 민족 대표가 되었다는 것을 감추고 유관순이 다 한 것처럼 해 놓은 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 여학생이 아무 준비도 없이 민족적인 큰 일을 어떻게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면 천도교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은 기독교에서 모든 것을 다, 다 하고 있지만 모두가 다 같이 잘 산다고 할 수 없을 것이고 남북 통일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잘 되겠지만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안 됩니다. 천도교를 내신 것도 하늘님이요, 오늘과 같은 사회가 된 것도 역시 하늘께서 하신 것입니다. 앞으로도 천운에 의해서 천명으로 되어질 것입니다. 그 운에 의해서 준비로서 포독 백육십칠 년까지 스승님 시대 천도교로 복원해 놓으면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